오, 진짜 998만원? 이 가격 실화임? 천안 SM6 특가 실매물 공개해요. 2018년식 르노삼성 SM6 차량인데요. 무사고 95,000km 엔카 진단 완료한 차량입니다. 옵션요? 와, LED 헤드램프, 전방감지, 후방카메라, 운전석 전동 시트의 통풍, 열선까지 다 있어요. 실내 트리밍, 광택까지 상품화 완료했고요. 하체 부식 전혀 없고 주행 테스트도 깔끔합니다. 직접 매입하고 직접 정비하고 직접 촬영한 차량입니다. 현금, 카드, 전액 할부 다 가능하시고요. 탁송도 되고요. 보유 차량 최고가로 대차도 가능합니다. 차량은 천안 오토메카 있어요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지금 아니면 진짜 못 구해요. SM6 이 가격엔 다시 안 나옵니다.